네, 안녕하십니까. 코인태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메디블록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메디블록, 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집봉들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죠? 자, 바로 이 메디블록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정말 강력한 일정이 다가온다라고 제가 누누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일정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해 말씀드릴 텐데, 자, 일단 메디블록이 자, 이렇게 가격대가 계속적으로 낮아졌던 이유, 자, 무엇이었죠? 자, 결국에 시장의 유통량, 자, 발행량이 과도했기 때문에 자, 지속적인 하락이 발생했죠. 자, 그래서 재단 측에서 이 근본적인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바로 최대 규모의 소각 일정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자, 소각이라고 하면 자, 단순히 호재인 것은 아십니다. 자, 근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목표가를 가져갈 수 있을지, 자, 그 방법까지는 잘 모르시는 게 대부분이죠. 제가 이 방법까지 하나하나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소각 이슈 나오게 되면 자, 300%에서 자, 많으면 1000% 이상까지 올라가는 상승 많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소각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이는지 자, 궁금해 하시겠죠? 자, 일단 이 메디블록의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주체, 자, 결국 이 재단 측의 고래들 아니겠습니까? 자, 고래들이 전체 물량 중에서 최대 70%가 육박하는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래들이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들도 일정 비중에 있어서 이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시장의 기대감을 충족하기 위해서 바로 이 소각 일정을 바탕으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도대체 이러한 상승을 그들은 어떻게 만들어낼까요? 자, 지금부터가 영상의 핵심이죠. 자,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전체 물량이 있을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약 10% 정도를 소각하겠다라고 시장에 호재를 띄우는 거죠. 자, 근데 이 고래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없앤다라고 해서 자, 그들한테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자, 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현재 이 바닥권에서 전량 매도했었을 때의 가치를 예를 들어서 5천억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부 비중을 소각을 하겠죠. 약 10%, 500억 원에 해당되는 물량을 그냥 없앤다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토큰 소각 일정으로 자, 가격을 2배만, 자, 그리고 3배만 높인다라고 가정을 하게 됐을 때, 자, 남은 4,500억 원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2배면 이 9천억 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수록 해당 물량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자, 그래서 이 고래들의 입장에서는 이 소량의 비중을 포기하고 자, 나머지 비중을 통해서 이 수천억 원, 이 수조 원을 벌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 않고서 이들이 왜 소각을 진행하겠습니까? 결국에 자신들에게 이득이 있기 때문에 보유 물량을 없앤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이 이러한 상승 흐름이 왜 발생하고 그리고 고래들에게 어떤 게 이득인지까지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고점에서 우리가 이 목표가를 잡아내는 거겠죠. 자, 왜냐하면 결국에 고점에서는 이 고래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자, 가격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하락 조정으로 빠질 가능성 너무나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고점에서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소각 일정, 자, 3일에서 자, 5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걸 상당히 강조드리죠. 자, 그래야 앞으로 나올 이 조정 구간을 피하면서 우리가 고점 라인에서 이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제가 소각 일정으로 정말 강력한 흐름 잡아드렸던 이 퍼치펭귄 잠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6월달 말에 이 15원대 구간에서, 자, 이 바닥권 구간이죠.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강조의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1차 목표가 40원, 2차 목표가 60원 제시해드리면서 정말 이 목표가 제대로 잡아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계속적인 하락 조정 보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단순히 매수가 목표가만 표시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 소각 일정 발표 일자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자, 이 대응 자료집까지 전부 다 보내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 메디블록 분석 자료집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습니다. 자, 현재 이 자료집 내용 보시게 되면 제가 2페이지, 3페이지 토큰 소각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고, 그리고 4페이지부터는 자, 우리가 매수가, 목표가, 자, 그리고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 이 추매 시나리오까지 제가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왔죠. 자, 일단 이 자료집 공유드리기 전에 한 가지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자, 이 좋은 상승이 분출이 되고, 자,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는 자, 우리가 설정한 목표가 이상으로 잠깐의 상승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에 고점에서 거래들의 매도 물량 나오기 때문에 자, 이 하락 조정 구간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우리의 최종 목적은 뭐죠? 결국에 안전한 수익을 즐기고 최종적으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게 자, 우리의 목적이죠. 자, 그 뒤에 나오는 이 조정 구간만 우리가 잘 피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일정에 맞춰서 흐름 잡으시는 부분 꼭 기억하시고, 자, 그러면 이 분석 자료집, 자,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자, 100% 무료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받아보시는 방법 안내 드립니다. 자, 분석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숫자 1번 딱 한 글자만 발송해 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분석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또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이렇게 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신청 간편 링크를 제가 걸어두었는데, 자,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그냥 보내기 버튼만 누르시면 쉽게 접수하실 수 있을 거고, 접수하신 순서대로 제가 이 분석 자료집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혹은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접수하시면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거고, 저희 채널 오래 구독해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강조드렸던 코인들, 특히나 일정이 잡혔던 코인들에 있어서 정말 이 역대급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그때마다 영상 더보기란 이 분석 자료집 누구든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올려드렸죠. 자, 근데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다른 채널에서 무단으로 퍼가서 마치 자신들이 조사하고 분석한 것 마냥 이름만 바꿔서 배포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져서 제가 이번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접수 방식만 바뀌었고 달라진 건 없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나 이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당연히 100% 무료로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자, 기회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있는데 그 기회를 잡으시는 분들, 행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몇 분이 안 계시는 거죠. 자, 이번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 이 자료집을 통해서 이 맥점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